안녕하세요. 한글의 자음자 모음자 구차시 자음, 니은, 디귿, 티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표준한국어 삼십사 쪽, 삼십오 쪽, 익힘책 이십육 쪽, 이십칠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음, 기역, 키읔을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자음, 니은, 디귿, 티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자음자, 니은, 디귿, 티읕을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삼십사 쪽입니다. 삼십사 쪽의 일 번 니은, 디귿, 티읕을 알아봅시다. 그림, 첫 번째 그림을 보면 곤충 한 마리가 날아다니고 있고 한 나무가 있죠. 그 나무에 열매가 매려 있, 매달려 있는데 어, 어떤 단어를 배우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울 단어는 나비입니다. 나비. 오늘 배우고자 하는 자음 니은이 들어있죠. 하늘에서 보통 날아다니는 것들인데 우리는 이것들을 꽃 주변에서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나무입니다. 나무. 여러분들 나무 잘 알고 있죠? 길거리나 산에 가면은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 나무입니다. 이 나무에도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니은이 들어있네요. 네, 다음 단어는 포도입니다. 여러분들 포도가 뭔지 아나요? 이 보로, 보라색의 열매가 모여있는 것으로 보통 이렇게 한 개를 한 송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포도에서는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디귿이 포함되어 있네요. 포도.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에는 한 동물이 무언가를 먹고 있죠? 이 그림에서는 어떤 단어를 배우게 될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토마토입니다. 여러분, 빨간 색깔을 띠고 있는 열매를 알고 있나요? 토마토 주스도 많이 먹어봤을 테고, 여러분들이 혹시 스파게티를 좋아한다면 조그마한 방울토마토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도 있고요. 이 토마토에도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자음 티읕이 들어있습니다. 토마토. 다음 단어는 토끼입니다. 아까 토마토를 열심히 혼자서 먹고 있었죠? 어, 이 귀여운 동물을 우리는 토끼라고 합니다. 토끼는 특징적인 게 긴 귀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니은, 디귿, 티읕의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니은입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디귿인데요. 이 디귿은 니은에서 변형되어서 된 것입니다. 다음에 화면을 잘 보세요. 이 화면에서 보면 원래 니은에 획이 하나가 추가가 되죠? 이 위쪽에 이렇게 추가가 되면서 디귿이 되는 겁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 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드,
네, 다음은 티읕인데요. 이 티읕 또한 디귿에서 추가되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보면 디귿에 이 분홍 색깔로 되어 있는 가로 획을 추가를 했더니 티읕이 되었죠? 이 티읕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트, 트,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 트,
그러면 소리를 구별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드, 드, 트, 트.
모양은 비슷하고 하나에서 발전되어 왔지만 소리는 엄연히 확실히 다른 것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어, 얼마나 구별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한국어 삼십오 쪽입니다. 이 번 들어봅시다. 일단 구별을 하고 파악을 하기 전에 한번 들어볼 텐데요. 어떻게 소리가 나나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일 번.
나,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일 번은 나, 나라고 하죠. 나, 느아, 느아, 나, 나. 이 번입니다.
다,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이 번은 다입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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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삼 번입니다.
타, 타,
트아, 트아, 타, 타. 삼 번은 타가 되겠죠? 구별할 수 있게 각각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다, 다, 타, 타.
다음은 삼 번 읽어봅시다입니다. 여기에서는 니은, 디귿, 티읕이 어떻게 조합이 되어 글자가 되는지를 배워볼 텐데요. 이 세 글자 모두, 이 세 자음 모두 모음이 붙을 때에는 이 지정된 모음들이 정해진 위치에서 결합이 됩니다. 이 하늘색의 경우에는 아, 야, 어, 여, 이 모음이 들어올 수 있고, 이 초록색 칸에는 오, 요, 우, 유, 으 모음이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조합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되죠. 한 번씩 들어봅시다.
나, 냐, 너, 녀, 니, 노, 뇨, 누, 뉴, 느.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냐, 너, 녀, 니, 노, 뇨, 누, 뉴, 느.
다음은 디귿입니다. 디귿도 마찬가지로 이 하늘색에 있는 모음들은 이 칸에, 초록색에 있는 모음들은 이 칸에 들어와서 글자가 조합이 됩니다. 조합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다, 갸, 더, 뎌, 디, 도, 교, 두, 듀, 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갸, 더, 뎌, 디, 도, 교, 두, 듀, 드,
이제는 마지막 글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읕인데요. 이 티읕도 아, 야, 어, 여, 이, 오, 요, 우, 유, 으 모음과 결합이 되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캬, 터, 켜, 티, 도, 튜, 투, 튜, 트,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 캬, 터, 켜, 티, 도, 튜, 투, 튜, 트.
여러분들은 뒤에 있는 부록의 모음 막대를 활용을 해서 선생님이 보여줬던 것처럼 글자를 조합하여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사 번 써봅시다. 이 단원에서는 나, 다, 타를 한번 써볼 텐데요. 어떠한 순서를 쓰는지 잘 보도록 합니다. 먼저 나입니다. 나는 위에서 아래로 오다가 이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획을 긋습니다. 다음은 왼, 오른, 왼, 위에서 아래로 길게 획을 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운데 부분에서 짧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으면 나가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쓰고요. 위에서 아래로 짧게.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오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서 쓰고요. 위에서 아래로, 가운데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나가 됩니다. 다음 글자는 다입니다. 다는 보다시피 아까 니은에서 나에서 이쪽 획수만 추가된 건데요. 제일 먼저 추가된 획수만 먼저 씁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음은 나 쓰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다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꺾어서 글자를 씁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긴 획을 긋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부분에서 짧게 가로 획을 그으면 다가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긋고요. 여기 위에서 아래로 내려 쓰다가 오른쪽으로 꺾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쓰고 중간 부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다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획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다가 오른쪽 방향으로 틀어서 쓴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가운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글자 다가 됩니다. 다음은 타입니다. 타는 어떻게 쓸까요? 먼저 처음에는 다와 마찬가지로 윗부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씁니다. 다음은 다와는 달리 추가로 있는 이 가운데 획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씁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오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서 마무리 짓습니다. 이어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길게 획을 그은 다음 가운데 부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짧게 선을 그으면 다음과 같이 타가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쓰면 글자 타를 쓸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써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오다가 오른쪽으로 꺾어서 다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글자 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함께한 이 순서를 까먹지 않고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도록 합니다. 오 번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뒤에 있는 부록 자모카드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총 네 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니, 일 번 니. 다 만들었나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 글자입니다. 니, 니. 여러분들 잘 썼나요? 네, 잘 만들었겠다고 보고 이 번 문제 냅니다. 이 번 누, 이 번 누. 어떤 글자일까요? 이 글자죠? 네, 정답은 이 글자, 누입니다. 누. 다음은 후보를 다르게 하여 문제를 이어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터, 삼 번 터. 잘 만들었나요? 정답은 이 글자입니다. 터, 터. 네, 다음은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 번 댜, 사 번 댜. 어떤 글자가 정답일까요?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댜, 댜. 네, 익힘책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익힘책 이십칠 쪽입니다. 연결해 봅시다. 써봅시다. 먼저 정답을 찾고 나서 선생님과 함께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매를 뭐라고 한다고 했죠? 포도라고 했죠? 포도.
포도. 다음은 이 동물의 이름은 뭘까요? 토마토를 먹고 있는 이 동물의 이름은 토끼. 이 식물은 뭐라고요? 나무. 아까 고집을 피웠던 이 열, 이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자 어떻게 썼죠? 위에 한 줄, 가운데 두 줄, 이어서 셋, 넷. 다음과 같이 썼죠? 얘는 다음에 순서를 배우고 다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토마토. 두 번째는 나무. 자, 이어서 어떻게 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토끼. 똑같습니다. 토자 위에 한 줄, 두 줄, 니은자처럼 하나, 둘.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쓰는 법을 배우도록 할게요. 다음은 포도입니다. 포도. 포. 도. 자, 잘 연결했나요? 혹시 쓰는 게 어렵다라고 한다면 쓰는 연습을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자음, 니은, 디귿, 티읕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음, 미음, 비읍, 피읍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